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세상에서 가장 빠른 속보와 누구도 예상 못한 충격과 진실을 전해드립니다. 2025년 10월 KBS 2TV 간판 예능 개는 훌륭하다가 새로운 시즌을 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가수 영탁. 그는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었다. 이제는 학사부장 부학장이라는 파격적인 타이틀을 달고 돌아왔다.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과 SNS는 폭발했다. 부학장 영탁 때문에 본방 사수했다. 노래보다 더 잘 어울리는 자리다. 이젠 진짜 국민 부학장 인정. 이처럼 예상치 못한 캐릭터 변신은 이미 화제의 한가운데 서 있다. 제작 발표회에서 터진 한 장면은 곧바로 화제가 됐다. MC 이경규가 오늘 조금 춥다 라고 말하자 옆에 있던 영탁은 주저없이 물었다. 담요 가져다 드릴까요? 순간 현장은 웃음바다가 됐다. 그러나 그 안에는 묘한 울림이 있었다. 효자 가수라는 이미지에 이어 이젠 세심한 부학장이라는 타이틀까지 얻은 것이다. 이경규 역시 웃음을 참지 못하며 말했다. 어느 부학장이 담요까지 챙겨주나, 하지만 영탁은 할 수 있다. 이 한 장면은 기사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팬들은 이래서 영탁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며 SNS에 부학장 영탁 해시태그를 퍼나르기 시작했다. 또 하나의 화두는 GYU라인 합류설이었다. 이경규는 기자들의 질문에 장난스럽게 말했다. 이제 내 라인엔 한 명만 남았다. 영탁을 제대로 챙겨야 할 것 같다. 이 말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를 달궜다. 영탁이 드디어 GYU라인 합류. 트롯 가수에서 예능 가문 입성이라니. 이처럼 가상의 서열 구조는 시청자들에게 드라마 같은 재미를 선사했다. 예능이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세계관으로 소비되는 현상을 보여준 것이다. 특히 영탁은 저는 학사부장으로서 강아지와 보호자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다리를 놓고 싶다고 강조했다. 그의 진중한 멘트는 예능 캐릭터와 가수 영탁 사이의 균형을 완벽히 잡아냈다. 본문 파트 3. 훈련보다 힐링. 개학원 콘셉트 대폭발. 이번 시즌 개는 훌륭하다는 단순한 반려견 훈련 프로그램이 아니다. 개학원이라는 새로운 콘셉트를 도입했다. 교장 이경규, 부학장 영탁, 그리고 전문 훈련사들이 교사로 등장한다. 이 설정만으로도 시청자들은 웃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제작진의 속내는 분명하다. 교육과 힐링을 함께 주겠다. 실제로 첫 방송에서는 문제견을 훈육하는 장면보다 보호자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이 부각됐다. 영탁은 그 옆에서 부드러운 목소리로 보호자를 다독였다. 이건 잘못이 아니라 방법의 차이입니다. 함께 배워나가면 됩니다. 짧은 멘트였지만 시청자들은 놀라울 정도로 반응했다.
강아지보다 내가 위로받았다. 부학장이 아니라 상담사 아닌가. 시청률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첫 방송 직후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9.8%. 이 수치는 동시간대 예능 1위였다. 특히 45, 50대 여성 시청률이 압도적이었다. 트롯 팬덤과 반려견 보호자층이 완벽히 겹쳐지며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낸 것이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예능판의 미스터 트롯, 국민 예능의 탄생이라는 극찬이 쏟아졌다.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분석했다. 영탁은 단순히 유명 가수가 아니다. 그는 따뜻함과 친근함을 동시에 가진 캐릭터다. 이 두 요소가 반려견 예능과 맞아떨어졌다. 한국 예능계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비공식 서열 구조가 존재했다. 그 중심에는 한 인물이 있었다. 바로 이경규. 후배 개그맨들이 그의 곁을 맴돌며 라인을 형성했고 이른바 GYU라인이라는 가상의 권력 구도가 만들어졌다. 90년대 2000년대를 거치며 수많은 스타들이 이 라인을 통해 성장했다. 라인에 들어간다는 건 곧 방송국에서 살아남았다는 증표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세월은 흘렀고 이제 남아있는 이름은 단 한 명뿐, 이윤석. 그리고 최근 제작 발표에서 회에서 터진 한마디가 또다시 예능계를 흔들었다. 영탁을 제대로 챙겨야겠다. 이경규 이 짧은 발언은 곧바로 기사화됐다. SNS에는 GYU라인 후계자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급상승에 올랐다. 트롯 팬덤과 예능 팬덤이 동시에 들썩인 것이다. 팬들의 반응은 두 갈래였다. 드디어 예능판 세대 교체, 영탁이 후계자라니 믿기지 않는다. 가수에서 부학장, 이제는 라인까지? 너무 많은 걸 가져가는 거 아냐? 흥미로운 점은 이 논란이 단순한 농담 수준에서 그치지 않았다는 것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라인 개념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 며 분석을 내놓았다. 한 방송 작가는 이렇게 말했다. 라인은 실질적인 권력이라기보다 세계관이다. 팬들은 그것을 소비하고 제작진은 그것을 활용한다. 영탁은 그 세계관에 들어서며 새로운 화제성을 확보했다. 재미있는 건 이 라인 논란이 예능을 넘어 드라마적 요소로 소비되고 있다는 점이다. 과거 아이돌 그룹에는 팬덤을 흔드는 센터 논란이 있었다. 누가 센터냐, 누가 메인 보컬이냐. 그 갈등이 콘텐츠 소비를 촉발했다. 지금 예능판에서는 누가 GYU라인의 후계자인가 라는 질문이 동일한 효과를 내고 있다. 특히 영탁은 이미 효자 캐릭터, 부학장 캐릭터를 동시에 확보했다. 여기에 라인 후계자라는 새로운 서사가 얹히며 그의 입지는 더욱 견고해졌다. 논란은 결국 숫자로 확인된다.
KBS 홍보국에 따르면 개는 훌륭하다. 온라인 클립 영상은 첫 방송 이후 단 1일 만에 조회수 30만 회를 돌파했다. 특히 단묘 사건 클립과 GYU라인 발언 클립은 각각 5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는 동시간대 타 예능 클립 대비 약 3배 높은 수치였다. 댓글 반응도 폭발적이다. 국민 부학장 인정합니다. GYU라인 계승자답다. 예능이 드라마보다 재밌다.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평가했다. 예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야기거리를 만드는 것. 영탁은 등장만으로 이미 수많은 기사거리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경규는 이제 예능계의 대부다. 60대 중반을 넘어선 그가 직접 후계자를 언급한 건 상징적이다. 예능은 언제나 세대교체의 무대였다. 과거 이경규가 주병진, 이홍렬의 뒤를 이었듯 지금은 또 다른 이름이 등장할 차례다. 흥미롭게도 그 주인공이 코미디언이 아닌 트롯 가수라는 점이다. 이는 곧 방송계 전반의 흐름을 보여준다. 장르의 경계가 무너지고 예능, 음악, 드라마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한다. 그 한가운데 선 인물이 바로 영탁이다. 그러나 모든 변화에는 갈등이 따른다. 일부 시청자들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다. 라인 문화 자체가 구시대적이다. 영탁을 후계자로 몰아가는 건 방송사 마케팅 아니냐. 실제로 커뮤니티에서는 찬반 여론조사가 돌았다. 찬성 62%, 예능판에 재미를 주니 긍정적 반대 31%, 구태의연한 권력 구조는 불필요. 무응답 7%. 이처럼 논란조차 참여형 콘텐츠가 되고 있다. 팬덤은 댓글 전쟁을 벌이며 스스로 프로그램을 확산시키고 있는 셈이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방송계 관계자들은 개는 훌륭하다가 단순한 예능을 넘어 부학장 영탁 프로젝트로 진화할 가능성을 말한다. 실제로 KBS 내부에서는 영탁을 전면에 내세운 스핀오프 기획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반려견 예능을 넘어 가족 치유 예능, 효심 프로젝트 같은 확장판이 거론되고 있다. 만약 현실화된다면 영탁은 트롯 무대를 넘어 예능의 주축으로 올라서게 된다. 결국 이 모든 흐름은 하나의 사실을 가리킨다. 예능계는 지금 세대교체의 기로에 서 있다. 그 상징적 인물이 바로 영탁이다. 효자에서 부학장으로, 부학장에서 라인 후계자로 그의 행보는 곧 하나의 서사가 되고 있다. 시청자들은 그 이야기에 반응한다. 웃고 울고 논쟁하며 결국 프로그램을 더 크게 만든다. GYU 라인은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새로운 이름으로 이어질 뿐이다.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그 이름이 영탁이 될까? 방송계의 대답은 이미 시작됐다. 그리고 그 끝은 또 하나의 국민 예능이 될지 모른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GYU 라인의 후계자는 정말 영탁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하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시대를 여는 순간 그 중심에는 언제나 새로운 이름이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 히네잇, 본 영상의 모든 내용은 여러 매체 보도와 공개 자료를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일부 내용은 해석과 연출이 포함되어 있으며 사실과 다를 수 있습니다. 정확하지 않은 정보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즉시 수정 반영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정보 오류 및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준수합니다.